둥글게 탈까요? 사각으로 탈까요? 그거에 따라 달라져요. parting도 똑같이 내가 사각으로 탈 것이냐, 내가 직사각형으로 직 parting을 탈 때 이렇게 사각으로 탈 것이냐, 사각으로 탈 것이냐, 라운드로 탈 것이냐, 요거에 따라 또 달라져요, 라인이. 어, 지금도 이제 제가 많이, 많이 얘기하지만은요, 여러분들은 지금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사각을 연구하는 데 중점을 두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점점점 섬세하게 가려면 어떻게 해요? 라운드가 나오셔야 돼요. 커트는 라운드 선이 제일 예뻐요. 그리고 머리가 뻗치지 않아요. 안으로 들어가고 뻗치는 걸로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각으로 갈 것이냐, 라운드로 갈 것이냐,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parting을 나눠주시는데, 항상 모든 커트는요, 모든 커트는 기준선이라는 게 있어요. 기준선. 기준선. 기준선은 뭐냐면요. 기준선은 뭐냐면, 우리가 커트를 시작할 때 기준선, 시작선. 시작선을 하는 parting을 나누는 시작선이 뭐가 있냐면, 정중선, ear to ear line, 그리고 프론트. 요 세 가지가 있어요. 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얘가 뭐예요? 커트 라인에 변화를 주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정중선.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다 뭐예요? 포워드로 가면 돼요. 정중선을 기준점으로 해서. 나중에 비대칭이라는 커트를 할 거예요. 비대칭 커트를 하는데 정중선에서 한쪽으로는 on base, 한쪽은 사이드 베이스 자르면 양쪽이 달라져요, 안 달라져요? 그래서 비대칭이 나와요. 정중선에서 on base, on base 자르고요. 사이드에서 얘네들은 전대각 자르고 얘는 후대각 잘랐어요. 그래도 비대칭 나와요, 안 나와요? 그게 바로 ear to ear 안에서 변화를 주는 부분이에요. 자, 뒤에서 앞에까지 다 잘랐어요. 근데 앞에 머리 이렇게 비대칭을 이렇게 잘라놨어요. 뭘까요? 얘 또한 앞머리에서 비대칭이 연결, 연결할 수 있는 변화를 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선을 잡는 부분은 정중선, ear to ear line, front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도 시작하는 기준선을 잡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정중선 나눠놔야죠. 시작하는 기준선을 잡기 위해서는요, 코를 기준점으로 해서 정중선을 아주 깔끔하게 나누는 방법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정중선을 먼저 나눠 놓고요. 정중선을 나눠 놓고, 자, parting 자체가, parting 자체가 대각으로 간다 그랬어요. 그쵸? 대각. 대각. 어디까지? 뒤에. 백까지. 대각. 근데 우리가 parting을 타다 보면 여러, 사람들이 여러 가지 parting을 타요. 어떤 사람은 concave 대각 parting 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수평 대각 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convex 대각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거에 따라서 커트선이 달라져요.
그렇겠죠. 근데 커트선, 요 커트는 어, 될 수 있으면 convex나, convex나 concave나 수평이나 얘 중에서도 다 들어가겠죠. convex냐, concave냐, 수평이냐, convex냐. parting을 어떻게 타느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여기에서는 어, 이렇게 약간 수평이나 수평이나 convex를 타줬, 아니, convex를 타줬으면 좋겠어요. Concave 이렇게 concave 이렇게 concave 타주는 요 concave는 하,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요선은 어, 지금 원하는 커트의 느낌을 전혀 나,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평이나 convex, 차라리 못하면 convex 라인을 달아주세요. 이렇게 굴려서. 아셨죠? 음. 자, 정중선에서 정중선에서 convex 라인을 탔어요. 그리고 나서 핀셋으로 올려요. 사진은 많이 안 찍으셔도 돼요. 이렇게. 어차피 동영상은 다 촬영해서 올라갑니다. 카페 다 올립니다. 자, 얘 기준선 빨리 얘기할걸? <laughs> 제게 화질이 더 좋을걸요? 이왕이면, 이왕이면 양쪽을 다 미리 타놓으시고 들어가시면 대칭 맞추기가 더 쉬워요. 한쪽, 한쪽 하고 또 한쪽 하고 그러면 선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양쪽을 다 빗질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parting을 나누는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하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 자, 이렇게 parting을 탔어요. 이렇게 parting을 탔어요. 이 상태에서 빗질을 해야 되겠죠? 고정. 자, 여기서도 우리가 어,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얘가 처음 시작점이 고정이라고 했죠. 고정이라고 했으면 얘네들이 다 따라와서 여기까지 맞춰줘야 돼요. 다 따라와서 맞춰줘야 돼. 내가 만약에 이동이다. 그러면 요 판넬에 대, 다 직각을 맞춰주면 이동이 돼요. 그쵸? 고정과 이동의 차이는 고정을 했을 때, 고정했을 때는 층이 이렇게 층이 나요. 이동을 했을 때 층은, 층은 이렇게 층이 나요. 요 판넬에 따라서 층이 나요.
고정은 이렇게 층이 나요. 그럼 고정은 뒷머리가 훨씬 더 길어지겠죠. 앞에는 똑같아요. 고정이나 이동이나 앞에는 똑같은데 고정을 했을 때는 어때요? 앞에가 짧고 뒤가 심각하게 길어집니다. 그 대신에 이동을 갔을 때는 앞에는 고정이나 이동이나 똑같지만 이동을 갔을 때는 뒷머리가 고정보다 짧아진다. 이해가 됐어요? 이해가 됐어요? 어. 자, 요 각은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십시오. 각은 정해놓은 거 없습니다. 각도는. 그래서 판넬을 빗질을 할 때 내가, 그리고 너무 많은 양을 타지 마세요. 제발 지금 이거 하나를 다 잡아서, 하나 다 잡아서 커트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셨죠? 조금씩 나눠서 커트 하세요. 각도 잡아서 첫 판넬만, 첫 판넬만 요 각도와 요 각도에서 뭐예요? 평행. 평행이나 비평행. 평행으로 커트를 진행해 주세요. 평행으로. 자, 첫 단 잡아, 기준선 잡았죠? 기준선 잡았으면 요 기준에 맞춰서 뒤에 머리가 따라오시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고정이죠. 고정. 고정 맞죠? 내가 움직여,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죠? 자, 뒤에 머리가 똑같이 따라와서, 똑같이 따라와서 커팅. 얘는 평행이에요, 비평행이에요? 비평행이에요. 비평행이 돼요. 계속 딸려오니까. 첫 단만 평행이고 나머지는 다 비평행이에요. 이해가 되셨어요? 자, 이렇게 내리면 층이 이런 사선, 이런 층이 나요. 이런 층. 내가 이동이 가면 요 라인 층대로 떨어져요. 요 라인 직각분배로 갔을 경우. 요 라인 직각분배로 갔을 경우 요 라인대로 떨어져요. 근데 고정은 층이 훨씬 더 심각하게 나와요. 이해가 됐죠? 자, 한번 자르고. 자, 두 번째. 요거 진행한 다음에 바로 또 옆에 진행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야 양쪽 대칭이 돼요. 똑같이. 똑같이 자르는데, 자, 얘를 보시면 얘가, 얘가 여기 아까 기준선보다 더 튀어나왔어요? 안 튀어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먼저 자를까요? 아니면 얘를 먼저 자를까요? 얘를 먼저 자르면 안 돼요. 얘를 먼저 자르면 얘 기준선 못 잡아내요. 그래서 뭘 잘라요? 얘를 잘라요. 얘를 먼저 자르고 나서 얘를 잘라줘야 돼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리고 빗살은요, 되셨으면 고운 빗살. 각도는 들지 마세요.
잘랐죠? 요 자른 걸 가지고 그대로 빗질 하셔서, 그대로 빗질 하셔서 커트, 커트. 자, 요걸 기준점으로 해서 뒤에서 앞으로 한 거를 뒤에 있는 머리를 똑같이 아까 그 라인 있죠? 그 라인대로 커트. 하다 보니까 뒤에 머리가 안 딸려와요. 너무 뒤에 머리는 얘는 굉장히 심각한 층이 나와요. 고정 디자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심각한 층이 나와요. 자, 이 상태에서 다 끝났어요. 또, 또 가요. 잘 생각해보니까 약간 머쉬룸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긴 머리 머쉬룸하고 좀 비슷하지 않아요? 응? <laughs> 몰라? <laughs> 몰라? 자, 내가 각도를 지금 요 정도 각도 들었어요. 자, 요 정도 각도 들었어요. 이 정도. 요 정도 각도 들었으면요, 층이 요 정도의 뭐예요? 좌우의 층이 생겨요. 요 정도의 좌우 층이 생겨요. 떨어졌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다니지 않잖아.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층이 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층이 나면서 요 머리와 요 머리의 층이 보세요. 얘 층과 얘 끝에 있는 밑에 선의 층이 요만큼 나요. 다 자르고서 보여줄게요. 아까 처음에, 처음에 잘랐던 그, 그 커트선 각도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똑같이 내려서 커트 진행. 똑같이. 자를 게 없네. 자를 게 없는데 막 억지로 각도 이렇게 올려서 커트 하지 마세요. 어? 자를 게 없으면 그냥 그 잊어, 그냥 가시면 돼요. 자, 앞에는, 앞에 층은 요 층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층이 이만큼 나 있어요. 층이 이만큼 나 있어요. 근데 뒤에서는요, 뒤에서는 내리는 선이 이렇게 내려져 있다. 그러면 요 top 부분에 있는 커트선과 밑에 있는 커트선이 얘네는 좀 짧죠. 이제 기준에 자를 게 없어. 기준에 있는 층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정식적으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층이 있으면 안 돼요. 얘하고 얘 층과 얘가 얘 층이 있으면 안 된다고. 모발이 정상적으로 긴 머리일 때는 얘하고 얘하고 층이 생기면 되지, 생기면 안 돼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만 층이 있어야 돼요. 앞에 요거만 층이 있어야 돼요. 이만큼.
요 각도가 여기 생기는 요 각도만큼 여기 층이 생겨요. 이해가 되셨어요? 요 각도에만큼 여기도 층이 생겨요. 요, 요 옆에 있는 상하, 그러니까 좌우의 층이 생기는 거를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해서 빗질, 요거까지 한번 해보세요. 누르셔서 꺼졌어요. 자, convex를 탈 것인지, concave를 탈 것인지, 수평을 탈 것인지 생각하시면서 하세요. 그리고 앞에 라인, 첫 라인 잡으면 그거를 기준점으로 해서 양쪽 똑같이 대칭으로 잡으세요. 시간은요, 시간은 십 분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 지금도 두 번의 빗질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빨리 나가셔야 돼요. 십 분 드릴게요. 시간이 없으신 분은 한쪽이라도 좀 맞춰 놓으세요. 양쪽 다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한쪽이라도 먼저 맞추세요. 작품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커트를 할 때 내가 서 있는 위치, 포지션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이렇게 conca, concave잖아요. Concave잖아요. 될 수 있으면 concave는 만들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차라리 convex를 만드세요. 차라리 convex를 차라리 만드시고 concave는 될 수 있으면 만들지 마세요. 음. 자, parting 타는 거 봐라. 아이고. <laughs> 고개는 똑바로, 고개는 똑바로 해놓으시고요. 자, 봐봐. con, concave죠? Concave. 각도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